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, 자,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 아, 모든 것 잃어버리는 인생이란 아픈 겁니다. 자, 이제 자, 이제 남자만, 자, 여자는 하지 마세요. 인생이란, 자, 이제 말해줘. 인생이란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. 마음은 간절해도 뜻대로 안 되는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. 개똥밭을 굴러먹고 살아도 웃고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들을 하지 마시고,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 아, 모든 것 잃어버리는 인생이란 아픈 겁니다. 박수! 여자!
인생이란 인생이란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. 마음은 간절해도 뜻대로 안 되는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. 개똥밭을 굴러먹고 살아도 사는 것이
지금 인생이 사는 게 별로 안 좋아지. 내가 보내볼 수도 있어. 이렇게 부르면 개똥밭을 굴러 좀 힘을, 힘이 좀 들어가야 돼. 개똥밭을 굴러먹고 살아도 웃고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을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 아, 모든 것 잃어버리는 인생이란 아픈 겁니다. 알았죠? 자, 준비.
인생이란 인생이란 한 대로 안 되는 겁니다. 마음은 간절해도 뜻대로 안 되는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. 개똥밭을 굴러먹고 살아도 먹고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들을 하지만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 아, 모든 것 잃어버리는 인생이란 아픈 겁니다.
인생이란 인생이란 아픈 겁디. 인생이란 시작.
인생이란
아픈 겁니다. 시작.
아픈 겁디, 아픈 겁디다,
시작. 아픈 겁디다.
아픈 겁디다.
아니, 그 소리를 못 내고 뭐 귀신 소리를 내고 있어. 뭐 귀신 소리 나구만. 자, 들어봐. 인생이란 아픈 겁니다. 자, 폭풍처럼 폭풍처럼 불어닥치는 시련 앞에서는 아, 모든 것 잃어버리는 인생이란 그런 겁니다.